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백독 힐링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계속해서 저는 말씀, 말씀입니다. 말씀. 치유도 아니고 기적도 아니고 말씀입니다. 말씀. 최고의 기적은 말씀이고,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가지고 천국 문에 들어갈 때까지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예수님이 오셨고, 말씀으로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기계와 에너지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성경을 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그것은 헛수고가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태평양 바다에, 대서양이나 태평양 이런 바다에 여름 동안에 태양을 받으면은 그 해, 해수면에 그래 바닷물이 막 온도가 높아집니다. 바닷물의 온도가 높아지면 그것이 전부 다 나중 굉장히 한 얼마 동안 모여지면 그것이 모아가 북방으로 이동할 때에 우리나라에까지 닥치는 것이 태풍이고, 태풍. 열대성 저기압이 올라왔을 때 큰 위력을 발휘해서 태풍 피해로 일본이나 필리핀, 우리나라 많은 피해를 입기도 하고, 미국이나 이런 데도 허리케인 많은 피해를 입지요. 그것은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태풍이 힘이 없으면 그 태풍이 아니죠. 그냥 비 내린 거하고 달라요. 열대 그 바다 위에 에너지를 전부 빨아들입니다. 온도가 올라가서 그 에너지가 수분이 많은 에너지를 왕창 바다가 북쪽으로 올라다가 쏟아붓는 것이 바람과 폭우와 그런 힘을 과시하는 것이 태풍 아니겠습니까? 태평양 바다에 큰 에너지를 북방구에 쏟아붓습니다. 그 태풍 위력은 아무도 막지 못합니다. 산더미 같은 파도가 일어나고 수많은 물을 갖다 쏟아붓고, 그래서 재난이 많이 일어나는 아주 심한 어, 그런 힘을 과시하는 것이 태풍. 성경이 꼭 이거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삼, 어, 육십육 권의 성경 바다, 태평양 바다가 있습니다. 그걸 많이 많이 흡수를 해야 돼요.
성경을 한 구절 가지고 뭐 그 가지고 은혜 받았니 뭐 받았니 능력 받았니 치유 받았니 그게 아니고 그 육십육 권의 천칠백오십사 쪽에 많은 성경의 바다에서 에너지를 흡수해야 돼. 에너지를. 이곳저곳 창세기, 요, 계시록, 요한복음, 신약 성경, 구약 성경, 선지서 그 많은 에너지를 흡수해야 돼. 흡수해서 가지고 있으면 태풍과 같은 위력을 과시합니다. 이것은 모여질 때는 힘이 없지요. 성경을 읽을 때에 내가 성경을 연구할 때 힘이 없어요. 그러나 모아지면은 때가 되면 그것은 크게 한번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태풍이 그 모여질 때 별로 표시가 안 나겠지요. 그러나 북반구에 어, 여름 장마철도 되겠습니다만 여름 끝자락에 태풍이 많이 우리나라에 올라오지요. 그때 위력 보세요. 뭐 감당을 누가 합니까? 아무도 감당 못합니다. 인간이 만든 어떤 그 방어책을 가지고 태풍을 막을 수 없고 그 파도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 괴력은 괴력이라 해야 되겠죠. 엄청나게 큰 것이 태풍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왕이 되자말자 한 것이 이것이입니다. 많은 에너지를 우리가 빨아들이자. 많은 이 많은 성경 말씀을 우리가 확 먹자 이거죠. 받아들이자. 그것이 역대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왕이 되자마자 삼 년째 딱 들어서서 여호사밧 왕이 그나라의 최고 지도자들 다 모았습니다. 제사장으로부터 해서 최고의 지도자를 모아서 말씀을 다 나누어 줬어요. 요즘 같으면 성경을 한 권씩 다 주었어요. 가라. 저 이스라엘 나라의 곳곳에 가라. 구석구석 가서 이것을 가지고 선포하고 공부시키고 읽게 만들어라. 그래 그 흩어진 우리나라 같으면 온 각도 도시에 다 갔지요. 군까지 가서 이 말씀 공부 계속합니다. 얼마 있지 아니해서 다른 나라에서 들려온 소식이 왔습니다. 블레셋이라든가 아라비아 여러 곳에서 쑥덕쑥한 소식이 왔는데 절대로 이런 우리는 이스라엘 나라를 쳐들어가면 안 된다. 저 나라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지 않은 아주 힘, 큰 힘이 있다. 그들이 굉장히 막 쪼는 거야, 떠는, 떨고 있는 거라요. 저 큰 나라에 실제로는 자기 땅이 훨씬 더 큰데 저 큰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수도 없고 마음대로 할 수 없다. 그래 겁을 지어 겁을 완전히 집어먹고 주눅이 들어들어서 얼마 있지 않아서는 이제 그 정도가 아니고 사대주의로 섬기고 있습니다. 보물을 가지고 와서 바칩니다. 조공으로. 이스라엘 나라에 뭐 소도를 가져오고 금품도 가져오고 양도 가지고 이렇게 가져와가 막 조공을 바칩니다. 여호사밧 왕께. 가져오라 하지 않았는데도 막 가져오거든요. 왜? 그만큼 여호사밧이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막강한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 보고 벌벌 떨고 있어요. 주변 나라들이. 그래 많은 부가 생기고 능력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말씀. 말씀의 에너지는 모아지면은 엄청난 힘을 과시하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일찍부터 하나님은 약속을 했습니다. 신명기 육 장과 신명기 십일 장에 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 너희들이 이제부터는 저 주위의 나라들 가지고 살지 말고 내가 가르치는 이 약속, 최고의 규칙을 너희들도 너희들은 지키며 살면 형통한 자가 될 것이라. 그 중간에서 다 지키지 않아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마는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에 보니 하나님 말씀을 주시, 이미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주셨거든요. 시내산을 통하여 그 규례를 지키라. 이 규례를 어떻게 하느냐? 길을 가든지 앉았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이마에도 써붙이고 손목에도 이렇게 팔찌에가 성경을 써붙이고 출입하는 문에 바깥에도 써붙이고 안에도 써붙이고 뭐 자기 전에도 한번 보고 일어나서도 한번 보고 어디든지 성경 말씀을 힘을 쓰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성경 말씀을 막 에너지를 흡수해 빨아들여야겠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욕심이고 하나님의 목표였습니다. 인간을 향한. 신명기 육 장에도 말씀하셨고 십일 장에도 말씀하셨고 여호수아에 가서도 또 말씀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라고, 나의 계명을 늘 공부하라고, 곁에 두고 평생을 이 말씀을 곁에 두고 읽으라 그랬거든요. 평생을 죽을 때까지 성경은 옆에 항상 두고 읽으라 그랬어요. 그런 읽었던 대표가 여호사밧 왕이거든요.
불과 통치 몇 년 안, 안 되는 사이에 이런 큰 일을, 정말 태풍 같은 일을 이스라엘 나라에 불어넣어 주던 것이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죠. 태풍 무섭지요. 그런 힘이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의 힘은 태풍 못지않게 엄청난 힘을 줍니다. 다윗, 요사밧, 다윗도 빼앗겼던 법궤를 찾아왔지요. 다윗의 정치는 말씀 정치였습니다. 전쟁을 나갈 때는 하나님 갈까요 말까요 물어보고 하나님 말씀이 가라면 가고 가지 말라면 안 가거든요. 요사밧 왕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말씀 성경 가지고 정치했던 다윗 왕, 성경을 가지고 정치했던 요사밧 왕. 그래 요사밧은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 보니 요사밧의 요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이 저절로 돈도 다른 나라에서 갖다 주지요. 백성들은 힘을 얻지요. 능력 있지요. 이러니 저절로 부강한 나라가 되고 나라도 튼튼하게 세운 그 왕이 요사밧 왕이었습니다. 요사밧 왕이 정치가 뭐냐? 성경 정치야. 말씀 정치였어. 말씀. 성경 공부 정치를 한 중에 이런 큰 태풍 같은 큰 위력을 발휘했던 왕이 요사밧 왕이었습니다. 성경을 우리 근대에 와서 대한민국에서 성경의 역사를 한 세 사람 정도 소개를 할까 합니다. 김익두 목사님, 성경만 읽었다 안 그랬습니까? 나는 죽으라고 성경을 읽었다. 죽으라고. 내가 학벌도 스펙이 좋은 것이 아니고 성경만 죽으라고 읽었다. 이거지. 그러니 가만히 있는 김익두를 불러가 중국에서도 러시아에서도 여러 가지 다른 나라에서 부흥해 달라고 강사로 초빙해서 절대로 이불을 다시 빨아가 그런 이불은 안 보고 한 세 천을 잘라서 만든 그 이부 자리에서 잠을 잤다. 가는 곳마다 그런 호텔 숙소에서 잠을 잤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많이 읽었기 때문이라고 그는 말했던 거죠. 하나님 말씀. 길선주 목사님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엄청나게 읽었어요. 김익두 목사님, 길선주 목사님, 생전에 알았던 김덕신 목사님 성경을 엄청나게 읽었어요. 그분들에게는 막강한 힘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시킨 말씀만 했어요. 설교도 보면. 그 환경과 분위기에 따라서 사상에 따라서 그 말씀을 그렇게 맞춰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시킨 대로 말씀 그대로. 발람 선지자가 발락 모압 땅에 가서는 모압, 모압 사람들을 위로하는 말 안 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만 했거든요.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했을 뿐이다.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신 말씀을 했을 때에 그 환경, 분위기, 그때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잘못되고 잘 안 돼도 이건 하나님이 책임질 일이죠. 내가 메신저가, 설교자가, 부흥사가, 강사가 책임질 아니, 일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그건 잘못됐을 때도. 왜? 하나님이 그대로 하라 했기 때문에. 이것이 말씀으로 정치하는, 말씀으로 생활하는, 성경을 가지고 목회하는, 성경을 가지고 강의하는, 성경을 가지고 교사하는 생활 규칙입니다. 규칙. 말씀으로, 말씀으로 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입니다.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그렇습니다. 떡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고 말씀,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사는, 그래 말씀이 첫째입니다. 다른 거 부족해도 하나님이 책망하지 않으실 겁니다. 말씀, 성경, 성경이 첫째입니다. 성경을 비약하거나 성경을 부족하거나 성경이 뭐가 모자라서 다른 거 붙이면 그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입니다. 그냥 성경은 성경 그대로 그것만 가지고 말하고 설교하고 공부하고 나누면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생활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무조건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그 안에서 나도 행복하고 교회도 부흥하고 국가도 강대국 되는 그런 일이 우리 각자 각자가 하면 돼요. 여호사밧 왕이 말씀 운동했을 때 전국이 들썩들썩했습니다. 들썩들썩. 말씀이 힘이 있으니까인데 생기의 힘입니다. 그거는 비판의 들썩들썩이 아니라 생명, 능력의 기쁨, 행복에 그것이 들썩들썩 전국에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이 살아있는 역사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창조한 그 말씀은 여호사밧이 공부할 때 역시 그 말씀이었고, 제가 오늘 선포하는 것도 역시 신명기 나오는 그 말씀도 역시 창조 때 하신 그 여호와 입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하자가 없고 능력을 우리가 평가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만큼 말씀은 최고로 우리가 일 순위로 잡고 이천이십 년도 살아가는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는 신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